여러분의 곁에는 언제나 벌처스가 있어요. 뭐, 전 그만뒀지만. 나, 보호막 내부에 다녀오신 모양이군요. 안의 상황은 어땠나요?
칙칙하고 기분 나쁜 곳이었어. 대체 그 시커먼 안개는 뭐야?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지끈거렸어. 이런 망할 느낌. 예전에도 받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당신이 예전에 찾은 적이 있는 용의 영지와 비슷한 느낌 아니었나요?
아, 그, 그래! 그거였어! 거기서 받은 느낌이랑 똑같았어!
역시 그랬군요. 방금 전에 데이비드의 컴퓨터에서 몇 가지 정보를 더 알아냈어요. 예전에 검은 양 팀이 데이비드와 함께 용의 영지를 찾은 적이 있어요. 명목상으론 교섭을 하기 위해서라고 했지만 실은 그게 아니었죠. 데이비드는 애초부터 용의 영지의 주인인 아스타로트와 내통하고 있었어요. 그는 아스타로트의 신서울 침공을 도와주는 대신 아스타로트에게 힘을 요구했죠. 아스타로트는 데이비드 말고도 위상력을 상실한 요원에게 자신의 힘을 나눠준 적이 있어요. 아스타로트는 같은 방식으로 데이비드에게 힘을 준 거예요. 즉, 데이비드가 용의 영지의 막무가내로 들어간 진짜 이유는 아스타로트와 접촉해서 그에게 힘을 얻기 위해서였어요.
그 망할 위선자 녀석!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데이비드는 아스타로트에게서 힘을 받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었죠. 아스타로트조차 몰랐던 그의 진짜 목적은 아스타로트의 심장이었어요. 그는 차원종의 심장을 자신의 몸에 이식해서 아자젤의 의식과 위상력을 받아들이기에 적합한 그릇이 되려 했던 거예요. 하지만 몸에 함부로 차원종 기관을 이식했다간 거부 반응이 일어날 게 분명했죠. 그래서 미리 아스타로트의 힘을 얻어둔 거예요. 아스타로트의 힘을 가짐으로써 심장이 이식됐을 때의 거부 반응을 줄이려 했던 거겠죠.
이게 데이비드가 아스타로트의 신서울 침공에 협력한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는 이번 사태를 빌미로 지부장을 실각시킨 뒤 사태를 수습한 공을 독차지해 자신이 지부장이 되기 위해서죠. 당신이 지금 다녀온 곳에서 아스타로트의 영지와 비슷한 느낌을 받은 건 데이비드의 몸에 있는 아스타로트의 심장 때문일 거예요. 그가 힘과 권력을 얻기 위해 몸에 심은 차원종 심장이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겠죠.
나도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물불을 안 가리는 놈이야. 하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야! 이 위선자 녀석, 뒤에서 이런 짓이나 저지르다니. 그딴 녀석은 얼른 썰어버려야 해!
동감이에요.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남자예요. 이번엔 알아낸 건 여기까지예요. 계속해서 데이비드의 컴퓨터를 조사해보죠. 다른 정보가 들어오면 공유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곁에는 언제나 벌처스가 있어요. 뭐, 전 그만뒀지만. 아직도 데이비드의 컴퓨터 안에는 protect가 걸린 파일들이 많아요. 계속해서 그 파일들을 건드려보죠. 도움이 되는 정보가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손님은 계속해서 보호막 내부의 거리를 탐색해주세요. 부디 조심하시고요. 적은 목표를 위해서라면 사람의 목숨도 우습게 여기는 자니까요. 늑대개의 저력 보여주시죠.
뜬 속에서 클라이맥스를 보게 됐군요.